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, 여호와의 영광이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. 물이 바다 덮음같이, 물이 바다 덮음같이, 물이 바다 덮음같이. 우리 더 크게 찬양.
단기 선교를 열심으로 해야 되고 그 volunteer로 자비량으로 전문인들과 대학생들이 십만, 이십만 단위로 장기 단기로 미전도 종족에게 또 학, 학원 중심으로 한국 젊은이들이 학생들이 세계 선교를 주도해야, 그리고 교회가 그것을 전폭적으로 재정적으로 기도로 후원하는 그 일에 우리가 좀 더 기도를 하고 힘을 써야 되겠습니다.
우리가 상처를 받고 좌절하고 비틀거릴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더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의 손으로 더 굳게 우리를 붙잡아 주신다고 저는 믿습니다.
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를 고의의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으니 이제는 그 사랑을 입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것이 마땅하다고 믿었던 우리의 신앙은 어디에 갔냐고 물을 것입니다.
We proclaim Christ because we want to persuade people to follow Him.
하나님께서 결코 이 주 만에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이십 년 동안에 이 노부부의 눈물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한 영혼을 구원하셨구나. 그리고 저는 저희 나라에 돌아와서 완전히 전도에 미친 사람이 되었습니다.
우리가 이 실패를 주님 앞에 드렸을 때 그것은 위기였습니다. 그것은 아픔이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실패를 다시 쓰실 때는 그것은 위기가 아니요 또 다른 기회였습니다. 그때 당했던 실패와 그때 당했던 좌절과 아픔들은 이제 공부가 되어 또 다른 밑거름이 되어 새로운 사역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.
주께서 우리에게 힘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꾸기다가 그것도 안 되면 빡빡 꾸기다가 그것도 안 되면 뭐 꽉꽉 눌렀던 그런 힘을 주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요구하시는 줄 아십니까?
내 손바닥의 이 고통, 너에게 힘을 주기 위해서, 내가 네가 선교지에서 생존하도록 힘을 주기 위해서 내가 너에게 이걸 준다.
여러분을 기대합니다. 일본을 잡수십시오. 저들은 우리 밥이라 먹으러 가자. 여러분 기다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자, 삼 일이 지났으므로 말을 놓겠다. 옛날에 민영기라는 분이 있어서 민영기. You 존슨? 존슨 떠벅떠벅 걸어가 그분한테. 그러면 이 사람이 oh no, oh no 하면서 뒤로 물러가게 돼 있어. 딱 잡으란 말이야. 그 다음에 그, 그, good morning, fine thank you 막 하는 거야. 무대포, 무대포 정신.
You are a new generation who will be leading the church into a new millennium. We need your gifts, your creativity, but most of all, your commitment to the purposes of God.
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새로운 시대의 교회를 이끌고 나가야 될 지도자들이 될 것입니다. 여러분들이 창의력이 필요하고 여러분들의 여러 가지 gift가 필요합니다. 그러나 무엇보다도 복음에 대한 여러분의 헌신, commitment가 정말 필요합니다.
The baton has now come to your generation.
이제 그 바톤이 바로 여러분 세대에게 넘겨진 것입니다.
Will you take it and run with it into the next millennium?
여러분들 다음 세대를 위해서 이 바톤을 거머잡고 그 복음의 경주를 질주하시겠습니까?
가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가야만 합니다. 그러나 우리는 돌아올 필요는 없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가는 곳은 이 세상이 아니라 저 천국이기 때문에. 같이 기도하죠.